골다공증에 탄산음료는 최악이라고 하셨는데 탄산수는 괜찮을까요? 자, 탄산음료가 뼈에 안 좋다고 하는 건 사실 탄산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 들어있는 당분하고 인 때문이에요. 당을 많이 먹게 되면은 몸이 산성화가 되기 때문에 뼈에서 칼슘이 빠져나와서 이제 중화를 한단 말이죠. 그래서 뼈를 약하게 만들고, 또 인 같은 경우도 우리 몸에 굉장히 필요한 미네랄이에요. 그렇긴 하지만 우리가 먹는 많은 음식 중에 인이 대부분 들어있기 때문에 인은 모자라서 걱정이 아니라 오히려 과잉 섭취가 됐을 때 걱정인데, 특히 탄산음료에 인이 많이 들어있어서 매일 습관적으로 탄산음료를 많이 먹게 되면 인 과잉 섭취가 되면은 어떻게 되느냐, 인하고 칼슘이 만나서 인산 칼슘이 돼서 대변을 통해서 빠져나가기 때문에 뼈가 점점 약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이유 때문에 여러분 제로콜라 같은 경우에도 당은 없다고 치지만 일단 대체당이 들어갔죠. 하지만 일단 그걸 제외하고라도 인 때문에 골다공증에는 안 좋다라는 말씀이에요. 자, 그렇다면 탄산수는 어떤가? 탄산수는 인도 없고 그리고 당분도 없죠. 그래서 그냥 물에 탄산가스만 섞여 있는 거 우리가 탄산수라고 하잖아요. 자, 결론적으로 탄산수는 골다공증에는 괜찮습니다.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래서 드셔도 되는데 다만 한 가지 또 다른 문제가 있어요. 탄산수를 먹게 되면 어떻게 돼요? 위장을 빵빵하게 만들죠. 그래서 위장이 부풀게 됩니다. 위하고 이 식도하고 이어주는 괄약근이 있어요. 그래서 평소에는 위산이 역류하지 못하도록 그 괄약근이 꽉 잡아주고 있는데 밸브를 닫은 거죠. 그런데 위장이 빵빵하게 탄산가스 때문에 부풀어 가지고 그 위식도 괄약근을 계속 자극하게 되면은 그 밸브가 느슨해집니다. 그리고 이런 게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되풀이 되면, 그리고 밥 먹고 나서 과식을 했는데 거기다가 또 탄산수를 마시면서 더 복압을 높이고 위압을 높이면 어떻게 되겠어요? 계속 위식도 괄약근이 약해지겠죠. 그러면 이제 어느 순간에는 약해진, 느슨해진 위식도 괄약근을 통해서 위산이 조금씩 조금씩 역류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식도 점막을 자극해서 식도염이 나도 모르게 조금씩 생기고, 내가 과식을 하고 폭식을 하지 않았는데도 자꾸 식도염이 있다는 진단을 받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 또 한 가지, 어, 저도 얼마 전에 건강검진을 했는데 위염이 약간 있다고 나왔습니다. 심각할 정도는 아닌데 약간 그 위 점막이 헐어 있는 경우, 그러니까 완전히 정상 점막이 아니라 약간 헐어 있어서 어, 붉은기가 살짝 이제 보이는 그런 정도의 탄산수가 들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똑같아요. 피부에 이 상처가 나서 껍질이 살짝 벗겨졌다. 그래서 조금 빨갛게 속살이 보인다. 여기에 만약에 여러분 물을 따랐을 때 느낌하고 탄산수를 여기에 따랐을 때 느낌이 어떨까요? 탄산수를 따르면 훨씬 더 자극이 되고 피부가 아프겠죠. 마찬가지로 위장은 그렇게까지 못 느낄 수는 있어도 위장에 만성적으로 염증 소견이 있는 경우에 탄산수를 계속 먹으면 계속 자극이 되면서 염증이 잘 낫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골다공증에 탄산수를 드시는 거는 괜찮다. 뼈 건강에 큰 문제는 없다. 그렇지만 평소에 만성적으로 위염, 식도염이 있고 또 자꾸 위산 역류가 되시는 분들은 탄산수 섭취는 좀 주의해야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커피는 안 마시고 녹차, 홍차류를 마시는데 어떤가요? 이렇게 물어보셨고, 또 어떤 분은 분말 보이차를 제가 매일 마시고 있어요. 보이차는 어떤지 하고 여쭤보셨어요. 골다공증에 카페인도 <laughs> 안 좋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제 차를 물어보신 건데 일 회 제공량으로 한번 설명을 해드리면은 제품마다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톨 사이즈 기준으로 아메리카노 한 잔에 카페인이 백오십 밀리그램 들어있어요. 홍차의 경우에는 한 백팔십 밀리리터 되는 그 물 분량에 삼 분간 우렸을 때 카페인이 이십이에서 한 오십구 밀리그램. 그러니까 홍차의 종류에 따라서도 차이가 많습니다. 녹차 같은 경우는 이제 같은 양 같은 조건에서 우렸을 때 이십칠에서 한 사십일 밀리그램 정도의 카페인이 함유되어 있어요. 보이차는 조금 더 많이 해서 이백사십 밀리리터 정도라고 했을 때 한 십오에서 육십 밀리그램 들어있으니까, 그래서 커피랑 비교해보면 이런 차류들은 어, 커피 카페인 양에 비해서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작게 들어있다. 그렇기 때문에 뭐 차를 즐겨 하신다고 하면은 괜찮습니다. 하루에 뭐 한두 잔 정도 드셔도 괜찮아요. 자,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또 한 가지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여러분 씨와이피 원 에이 투라는 유전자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카페인 대사 유전자예요. 그래서 우리가 카페인을 먹었을 때 이 유전자가 온전히 잘 그 기능을 잘 하고 있는 분들은 먹는 족족 카페인을 다 분해해서 빨리빨리 배출을 해서 우리 몸에서 카페인이 쌓이지 않게 해요. 그런데 이 유전자에 약간 변이가 있거나, 이거는 이제 내가 어떻게 잘못해서 한 건 아니고 이제 어머니 아버지한테 받은 유전자겠죠. 타고날 때부터 그런 건데, 그런 경우에는 카페인을 먹어도 이걸 처리를 잘 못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분해해서 배출하는 능력이 약해요. 그러다 보면 매일마다 카페인 차가 됐던 뭐 카페인 커피가 됐던 마셨을 때 점점 점점 카페인이 몸에서 축적되기가 쉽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은 차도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다. 아, 그러니까 그거랑 마찬가지예요. 그 술에 대해서도 어떤 분은 알코올을 분해하는 그 유전자가 아주 기능이 잘 돌아가고 있어서 잘 취하지 않고 이런 분도 있죠. 주량 센 분들. 근데 또 한편으로는 그 알코올 분해를 잘 못해가지고 정말 한 잔만 마셔도 얼굴이 빨개지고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카페인도 어, 유전자에 따라서 좀 대사 능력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개인적으로 이제 고려를 해야 되는데, 유전자 검진을 하면 알 수 있거든요. 내 카페인 대사 능력이 어떤지. 근데 유전자 검진을 안 하고도 아, 내가 카페인 대사 능력이 있는 사람인가 없는 사람인가를 알 수 있는 방법은요, 증상을 보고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카페인이 적은 이제 녹차나 보이차 같은 거, 아까 분말 보이차 마신다고 말씀을 주셨는데 이제 그런 차류들을 계속 이제 마셔요. 매일마다 조금씩 마십니다. 근데 처음에는 잘 몰라요. 어떤 특별한 증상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어느 순간부터 카페인이 몸에서 조금씩 조금씩 쌓이기 시작하면 없던 증상들이 생기는데, 마치 이제 커피를 많이 마셨을 때처럼 생기는 심장이 두근거리는 느낌이라든지, 뭐 어느 날부터 갑자기 아, 예전만큼 잠을 잘 못 잔다든지, 아니면은 우리 몸에는 카페인이 계속 축적이 되면요, 이거를 배출시키기 위해서 그 방어 기전으로 소변량이 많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소변을 통해서 카페인을 내보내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를 마셨는데, 어, 이뇨작용이 너무 많아. 그래서 화장실 너무 자주 가고 그것 때문에 변비가 생기는 분들도 있습니다. 근데 이런 증상들이 생긴다면은, 아, 이거 지금 혹시 내가 마시고 있는 뭐 보이차라든지 혹시 차 때문에 그런 차류에 있는 카페인이 축적이 돼서 그런 거 아닌가 한 번쯤은 체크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차 중에서 말씀드리면 녹차나 홍차를 마시는 것보다는 보이차가 조금은 더 나을 수 있다. 자, 왜냐하면은 우리가 보통 보이차를 마실 때는 찻잎을 물에 넣고 한번 우려내서 그 첫 우린 물은 버리고 마시잖아요. 이걸 이제 새차라고 하는데 그 과정에서 카페인이 많이 걸러집니다. 물론 체질도 좀 고려해야겠지만, 그런데 이제 그거보다는 내가 가진 카페인 대사 능력을 조금 확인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말씀이에요. 아, 이것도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이에요. 갑상선 물혹이 있는데 양배추는 피해야 할까요? 갑상선에 양배추가 안 좋다, 이런 말이 괴담처럼 많이 돌고 있습니다. 이런 얘기가 나오게 된 이유가 양배추가 십자화과 채소에 속하기 때문이에요. 자, 십자화과 채소는 뭐가 있냐면 양배추, 브로콜리, 케일, 청경채 이런 것들이 다 십자화과 채소, 무, 배추 다 십자화과 채소인데요. 십자화과 채소에는 특히 글루코시놀레이트라는 성분이 굉장히 풍부해요. 그런데 이제 이 성분이 이제 분해가 되면서 갑상선에서 요오드 흡수를 방해하는 고이트로젠 성분이라는 것을 생겨나게 합니다. 그래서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지금 현재 있다라고 하는 분들은 조금은 주의해서 섭취할 필요가 있어요. 그건 맞는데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있다 하더라도 우리가 반찬으로 그냥 적당량 드시는 건 괜찮습니다. 뭐 돈가스를 먹었는데 양배추 샐러드가 나와서 적당량 좀 먹는다든지 하시는 것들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할 필요 없고 갑상선 물혹이 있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요즘은 양배추가 몸에 좋다고 해서 양배추 환도 있고 양배추 즙도 있고 이 양배추로 만든 보조 식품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리고 이제 그런 것들을 구입해서 드시고 있는 분들도 많은데, 이 경우에는 양배추 자체가 굉장히 농축된 가능성이 많잖아요. 그리고 거의 매일 드시는 경우겠죠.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은 좀 주의하셔야 된다. 그러나 반찬으로 먹는 거는 괜찮다. 그리고 그것도 찜찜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영상에서 팁을 드렸죠.
생으로 먹는 것보다는 살짝 데쳐서 먹으면 염려하시는 그 성분이 삼분의 이 정도가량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뭐 살짝 쪄서 혹은 데쳐서 그렇게 드시면 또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케일 가루를 물에 타서 바나나 그리고 낫또랑 같이 먹어도 되겠죠? 이 갈기가 귀찮아요. 그 케일 주스 편을 보고 질문 주셨어요. 자, 요즘은요 먹기 편하게 드실 수 있는 채소 분말이 참 많이 나와요. 그렇죠? 뭐 밀싹가루, 청보리가루, 이런 케일가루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가루하고 생채소하고 이 영양학적으로 차이가 있을까요? 크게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우리가 생으로 먹었을 때 장점이 있습니다. 먹기는 가루가 훨씬 편하지만 생채소, 생과일을 섭취하면 살아있는 효소를 먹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자, 그리고 낫또 대신에 그러면 청국장 가루는 또 어떤가요? 이런 것도 <laughs> 많이 물어보셨더라고요. 제가 뼈주스를 소개하면서 낫또를 같이 넣으라고 말씀을 드린 이유는 바로 비타민 K 때문인데, 왜냐면은 자, 뼈 건강에는 칼슘만 중요한 게 아니라 칼슘을 뼈에 부착시켜 줄 수 있는 영양소가 필요해요. 그게 비타민 K인데, 자, 그런데 푸른잎 채소, 뭐 시금치나 이런 거에도 비타민 K가 많이 들어있어요. 그러나 우리가 정말 필요한 비타민 K는 비타민 케이 원이 아니라 비타민 케이 투입니다. 비타민 케이 투는 안타깝게도 푸른잎 채소, 녹색 채소에는 거의 있지 않고요. 동물성 재료에 많이 들어있어요. 다만 식물성 재료 중에서는 유일하게 콩을 발효해서 만든 발효콩에 이 비타민 케이 투가 들어있습니다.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콩이 발효되는 과정에서 비타민 케이 투가 막 만들어져요. 그래서 같이 넣어서 드시면 뼈를 건강하게 하는데 시너지 효과가 나기 때문에 어떤 발효콩이라도 결론은 괜찮다. 청국장도 콩을 발효한 것이기 때문에 좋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맛은 보장드리기 <laughs> 어려울 것 같아요. 청국장 가루 사용하셔도 되고요. 근데 청국장도 냄새가 되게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주스를 만들어 드셨을 때 호불호가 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맛만 괜찮다면 괜찮으실 것 같고, 아, 이게 낫또도 청국장도 다 싫다, 이 발효 냄새 때문에 다 싫다 하시는 분들은 냄새가 상대적으로 덜한 발효콩에 템페라는 발효콩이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한번 소개해 드렸죠. 이거는 쿠팡이나 인터넷에서도 쉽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으니까 한번 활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고, 템페를 이용하신다면은 그냥 생으로 넣어서 잘라서 드시는 게 아니고요. 한번 살짝 찌셔야 돼요. 살짝 쪘다가 같이 넣어서 갈아주시면 됩니다.